안녕하세요. 향원이네다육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요 화분인데요. 요 화분을 지난번에는 옆으로 살짝 와이드한 화분이었어요. 그런데 이번에는 이렇게 같은 코사지에 동그라미 화분이 나왔는데, 요런 애들은 에어니움 작은 거 심기에 딱 좋은 화분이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꽃이 두 송이가 매달려 있는 게 있고요. 이렇게 세 송이가 매달려 있는 게 있는데, 요거는 개당 32,000원이고요. 이렇게 입구를 보시면은 입구가 14cm, 그 다음에 높이가 17 정도 돼요. 그리고 또 요 뒤에 요 코사지가 3개 달려 있는 거, 요거는 입구가 이렇게 보시면은 14, 그런데 높이는 비슷해요. 높이는 17cm예요. 높이는 17cm인데 이렇게 보시잖아요. 그러면은 화분이 조금 입구가 사이즈가 차이가 살짝 나는 게 보이시죠? 이런 화분들은 전부 다 수제 화분이라서 사이즈가 조금씩 난다는 거 꼭 참고하시고요. 어쨌든 요 입구가 14cm, 높이가 17cm인데 요렇게 뒤쪽을 보시면은 요렇게 생겼고, 입구도 그냥 요 물구멍도 큼직하게 잘 뚫렸어요. 잘 뚫렸는데 점점 점점 여기 이렇게 살짝 기스가 났네요. <laughs> 요런 애들은 반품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아이네요. 그러면은 요거를 지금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요 백봉 전용흙 이렇게 18kg에 생토볼 1.8kg 서비스로 가고요. 요 싱싱바이오도 한 개가 서비스로 가는데, 요 알맹이 영양제 여름 나느라고 힘들었던 우리 <laughs> 다육이들 요거 몇 알씩 올려놔 주시잖아요. 그러면은 애들이 생기를 되찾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지금 흙은 얼마 남지 않았어요. 그래서 남아있는 거 다 판매가 되면은 바로 이벤을 종료할 생각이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러면은 요 백봉 전용 흙에는 다육이를 심으실 분들은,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은 요거 백봉 전용 흙 그냥 쓰셔도 돼요. 그냥 쓰셔도 되고, 물마름이, 베란다는 물마름이 좋지가 않잖아요. 그러니까는 물을 요 백봉 전용 흙을 그냥 쓰시면은 물을 자주 주시면은 되고요. 근데 안 말라서, 흙이 안 말라서 무르는 것보다는 이게 물을 자주 주는 게 좋으니까 그냥 쓰셔도 상관은 없고요. 근데 아예 나는 물을 자주 못 줘요 하시는 분들은 용토를 20% 섞어서 주시면은, 섞어서 심으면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야생화를 심는 분들은 그냥 사용을 하셔도 되고, 백봉이나 백봉 교배종들 있잖아요. 그런 애들은 그냥 요 흙만 쓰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화분 요거 바꿔 갖고 왔는데요. 여기다가 하나 심어 볼까 싶은데, 입구가 이렇게 다 조금씩 차이가 나니까 참고를 하시고요. 요거는 진짜 딱 14cm인데 14cm는 되니까 14cm 풀분에 있는 애들 많이 분갈이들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, 요거는 또 높이가 18cm예요. 17에서 18, 1cm나 2cm 정도는 차이가 나는 거 꼭 참고하시고요. 저는 요거 작은 데에다가 어디 갔나? 작은 데에다가 한번 심어볼까 싶고요. 그리고 요즘 여름에 너무 더워서 균이랑 충이 많이 오잖아요. 그러니까는 요거 균제하고 충제 꼭 사용을 한번 해보세요. 요거는 요렇게 앰플이 들어있어서 요 스프레이를 다 쓰고 나잖아요. 그러면은 요 앰플 뚜껑 반 정도 해서 여기다가 반 정도 넣고 물을 채운 다음에 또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래서 요게 앰플이 들어있어서 요게 굉장히 싸게 나왔어요. 그러면 이게 8,000원씩이거든요. 그러니까 8,000원씩이니까는 힘들어하는 아이들 요런 거를 균제, 충제 뿌려주잖아요. 그러면은 애들이 엄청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어요. 날씨가 너무 더우면은 충이나 균이 많이 오니까 꼭 봄, 가을에는 방제를 해 주시길 추천드려요. 지금 저는 이렇게 입구가 좁은 애를 골랐어요. 요 괴마옥을 심을 생각이거든요. 요 괴마옥을 심을 생각인데, 요 괴마옥이 지금 요 풀분이 얘가 15cm인지 14cm 되는 것 같아요. 14cm 풀분에다가 괴마옥을 심을 건데, 요 괴마옥은 요렇게 20,000원이에요. 20,000원이고, 요 아이들은 있잖아요. 저는 밖에다가 지금 내놓고 장마비를 다 맞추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름에 강한 식물이에요. 여름에 강한 식물이니까는 요런 애들은 심어 놓으시고, 이제 물을 달라고 하잖아요. 그러면은 요 목대를 만져보시면은 요렇게 좀 말랑말랑해요. 목대에다가 물을 저장을 하거든요. 그래서 목대를 만져보시고 목대가 말랑말랑 하면은 요거가 물이 고프구나 하고 물을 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. 언니들이 물 주는 주기에 대해서 다육이하고 관엽과 다육이하고 선인장과 다육이하고의 차이를 잘 모르는 것 같은데, 그거를 좀 구분을 하셔야 다육이를 잘 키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선인장과 다육이 물 안 줘야 되는 애들도 있고, 이렇게 여름에 물을 줘야 되는 애들도 있잖아요. 제가 아직까지는 다육이를 들이지를 않아요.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.
너무 더운데 다육이를 들여서 그거를 관리를 해주려면은 힘드니까 이렇게 뿌리는 이렇게 잘 나 있어요. 뿌리는 잘 나 있는데 이거 뿌리는 사실 필요 없어요. 다시 받을 거니까. 왜 그러냐 하면은 농장에서는 이 흙을, 좋은 흙을 안 써요. 원가 절감 차원에서 좋은 흙을 안 쓰다 보니까는 이렇게 분갈이를 하실 때는 싹 털고 뿌리를 싹 털고 새로 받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요 괴마옥은 자구를 이렇게 엄청나게 달아요. 자구를 이렇게 엄청나게 달다 보면은 원래 자식이 많으면은 먹을 음식도 많이 준비해야 되잖아요. 그것처럼 이렇게 자구가 지금 몇 개인지 몇 개가 매달렸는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얘들이 다 자라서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엄청나게 풍성해지지 않을까 싶은데, 저는 얘 몸에 비해서 지금 화분을 이렇게 보시면은 몸에 비해서는 화분이 지금 딱 맞다 그럴까요? 화분이 살짝 크기는 해요. 그런데 요 애기들이 자구들이 다 자라서 나오면은 작지는 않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 줄 건데 일단 너무 쑥 들어가네요. <laughs> 여기 앞에를 좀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. 지금 이렇게 심을 건데 얘를 이 정도는 좀 올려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요 밑에 있는 거는 좀 떼어버렸으면, 떼어버릴까요? 요 밑에 있는 거는 떼어버리고 이렇게 상처가 나면은 이렇게 하얀 진액이 나와요. 요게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진액을 내뿜는 거니까 요거는 이상한 거 아니니까 괜찮아요. 그리고 요거 지금 백봉 전용흙에다가 용토를 섞어서 쓸 건데 얘네들은 이렇게 자구가 많잖아요. 그러면은 애들이 양분이 많이 필요할 거예요. 자구를 키워야 되니까. 그래서 또 저는 노숙을 하니까 요런 애들을 흙을 좀 많이 섞었어요. 많이 섞었고, 요 화분 대비 지금 화분이 얘가 자구가 안 커서 사이즈는 얘가 좋거든요. 사이즈는 좋은데 자구가 좀 작아서 화분이 좀 커 보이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. 그런데 한 1년 정도 키워서 요 자구가 잘 자라면은, <laughs> 자라서 나오면은 화분이 절대 작은 화분이 아닌데, 처음에 심을 때는 화분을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은 1대1 이상은 안 돼요. 그러면은 애들이 크기 전에 다 물러서 죽어버리니까는 화분을 작게 쓰시고 크게 키우세요. 화분을 작게 써야지 크게 커요. 그러니까 요렇게, 아이고 깜찍하고 예뻐요. <laughs> 깜찍하고 예쁜 괴마옥. 그리고 괴마옥은 물이 고프잖아요. 물이 고프면은 요 목대가 넘어져요. 옆으로 꺾어져요. 그러니까 꺾어지면은, 아, 물이 고프구나 하고 물에다가 푹 담궈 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는 뭐 분갈이 하고 나서는 뭐 언제 물 줘야 되나요? 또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근데 요거를 빵빵하게 물을 먹여서 보낼 건데, 갔을 때 요거 주문하신 분들은 도착했을 때 만져보시고 말캉말캉한지 상태를 보시고 아니면은 빳빳한지 상태를 보셔야 돼요. 상태를 보시고 뭐 한 요즘 얘네들은 여름식물이라서 한 열흘 정도 지나잖아요. 그러면은 물을 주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그 열흘이라는 게 환경에 따라서 다르고 상태에 따라서 좀 달라요. 그러니까는 그런 거를 조금 구분을 하실 줄 알아야 되는데, 그냥 받자마자 덮어놓고 심는 거는 그다지 좋은 거는 아닌 것 같고, 근데 얘는 여름 식물이라서 좀 바로 심어도 상관은 없으니까 심으면은 바람이 잘 통하는 데다가 두세요. 그러면은 뿌리가 좀 젖어 있어도 잘 마르고 뿌리를 바로 내리는데, 이거를 또 그냥 완전히 그냥 충제 균제 뿌려서 베란다에서 바로 심게 되면은 애들이 또 뿌리가 나는 게 더딜 수도 있으니까, 그런 거는 물을 이제 처음에 첫물을 주라 그러잖아요. 그러면은 첫물을 주고 나서 물에 반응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물을 계속 흙이 마르면 또 주고 마르면은 또 주고 하셔야지 여기 뿌리가 계속 많이 올라올 수 있어요. 그 물을 먹으려고 뿌리를 계속 만들거든요. 그런데 지난번에 댄섬도 여름식물이었잖아요. 걔는 뭐 한 일주일 안에 물 주세요 했더니 물 한 번 딸랑 한 번 주고 한 달이 넘었는데도 딸랑 한 번 주고 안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걔네는 지금 한 달이나 지났으면은 물에다가 푹 담궈서 한 2, 3일 정도 담궈놔도 상관없어요. 그러니까 꼭 참고하시고요. 개마옥 요렇게 푸르른 개마옥 핑크 요 코사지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니까는 너무 깜찍하고 귀엽죠. 요런 화려한 화분은 얘네들은 1년 12달 파랗잖아요. 1년 12달 파라니까 <laughs> 요 꽃이 노란 꽃이 피기는 펴요. 노란 꽃이 피기는 피는데 노란 꽃은 봄에 살짝 폈다가 없어지고, 이렇게 1년 12달 파란 애들 요런 애들은 있잖아요. 요렇게 조금 화려한 화분에 심는 게 예뻐요. 그리고 다육이는 이제 물이 들면은 이런 화려한 화분보다는 저는 좀 화려한 다육이는 좀 어두운 화분에다가 많이 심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는 주문을 하실 때 요거 장미 세 송이 있는 거를 하고 저 두 송이 있는 거 하고 두 가지잖아요. 그러니까는 요거는 코사지가 세 개 달린 거, 두 개 달린 거 구분을 하셔서 주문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얘는 입구가 14cm, 높이가 17에서 18, 14에서 15 정도 되는 것도 있어요. 그리고 가격은 32,000원인데 요 꽃 코사지가 예쁘게 잘 달려 있으니까 언니들도 화사한 화분 한번, 화사한 화분에 요런 개마옥 심으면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이런 모습인데요. 개마옥이 요렇게 예쁘게 자구만 자라서 나와도 예쁘겠지만 지금 상태로도 그냥 깜찍하고 예뻐요. 근데 키가 좀 크다는 게 <laughs> 요게 조금 그렇기는 하죠. 근데 이제 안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있는데 개마옥이 이렇게 한 20cm, 19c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키가 있어서 이렇게 좀 화분이 좀 큼직해도 괜찮아요. 바란스 지금 딱 좋아요. 바란스 딱 좋은데 자구가 자라서 나오면은 완전히 화분이 좀 작은 느낌이 들 거예요. 그러면은 그때 미어 터지면은 분갈이를 또 해주면은 괜찮아요. 그런데 처음부터 너무 크게 심잖아요. 그러면은 애들이 이 화분이 흙이 젖으면은 그 물을 감당을 못 하니까는 작게 키우는 언니들은 다육이를 죽이지는 않는데 크게 키우는 언니, 화분들을 크게 주는 분들은 다육이를 많이 죽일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거 꼭 참고를 하시고요. 그럼 오늘도 요 백봉 전용흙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만들어져 있는 거 다 판매를 하게 되면은 요거 서비스도 그렇고 요 키로수도 줄어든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또 요즘처럼 이제 균제, 충제 꼭 뿌려줘야 되니까 요 한방에 K 사셔서 충이랑 균 관리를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.